은혜 베풀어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. 주여 성령의 능력으로, 성령의 능력으로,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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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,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이 땅 가운데 베풀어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. 주여 역사하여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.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고쳐주시옵소서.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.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평화와 안정을 누리는 나라와 민족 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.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데 쓰임받도록 은혜 다하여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. 성령께서 이 땅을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. 이 땅을 다스리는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 긍휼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아버지 하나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통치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악법들이 제정되지 않게 원합니다. 강제노동금지법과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지 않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복음을 전하는데 아무런 방해받지 아니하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. 이 땅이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남북으로 갈라져 있고 좌우로 갈라져 있고 동서로 갈라져 있고 이념으로 갈라져 있고 세대로 갈라져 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모든 것들이 주의 선에서 그리스도로 통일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.